야, 긴 거 없냐? 긴 거? 네가 꺼내봐. 나, 나, 나.
같이 꺼내야 돼. 친구야 어디서
뭐야?
친구야 빨리 꺼내야
이름이 뭐야?
연우야, 막 손 집어넣고 하지 마.
아빠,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아니야, 나올 때까지 기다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빠 일로 와봐. 아니, 진짜 뚜껑이 들어갔습니다.
놔둬 그냥.
사료 뚜껑.
이따 아빠 뺄게.
야, 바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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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져, 가져오면 줄게. 가져오면 줄게. 가져오면 줄게. 어때? 이제 가져. 콜. 야, 네가 좋아하는 종인데 왜 네가 무서워해? 포메리안이야.
야, 이거 꺼내, 이거 나는 너 거도 꺼낼게.
아니, 다 먹었어.
아니, 이거 다.